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유정주입니다. 함께 배석해 주신 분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찬대 의원님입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은 윤석열 후보 배우자인 김건희 씨의 또 하나의 의혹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캠프는 게임산업협회 정관에도 총회 회의록에도 없는 기획이사의 존재 근거를 명확하게 밝히십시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배우자에 대한 의혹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 유정주 의원과 박찬대 의원은 지난 십사일 한 언론사 와이티엔을 통해 제기된 한국게임산업협회 기획팀 기획이사 이력과 관련한 허위 의혹에 대한 자료를 김건희 씨에게 요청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 언론사 노컷뉴스에서 이미 지난 주말에 밝혔듯이 저희 두 의원실이 게임산업협회와 문체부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천사 년 한국게임산업협회에서 초기 발기인과 이사직 명단에는 김건희 씨 또는 김명신 씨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이를 포함한 게임산업협회 허위 이력, 이력 의혹에 대하여 김건희 씨와 국민의힘 선대위 측은 비상근 무보수 기획이사로 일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받은 한국게임산업협회 총회 회의록에 따르면 이천사 년 당시 한국게임산업협회 이사직을 수행할 수 있는 분들은 임원사 대표들입니다. 설령 김건희 씨가 이천이 년부터 근무를 하였다고 하더라도 이천사 년에는 총회 회의록상 회원사 대표가 아닌 김건희 씨는 이사 직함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임원에 해당하는 이사직은 정관에 따라 정회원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정회원은 게임 산업과 관련된 사업자 등록을 한 법인이나 게임 사업자로서 회비를 납부한 자여야만 가능합니다. 그 외 상근 임원 및 이사회가 필요에 따라 의결한 경우가 있으나 해당 주요 관계자들이 김건희 씨를 기억조차 못하는 상황에서 이사회 의결을 통해 김건희 씨가 별도로 이사로 선임됐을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그렇기에 김건희 씨가 이사 직함을 공식적으로 받았다면 회사 법인 또는 김건희 씨 개인이 회비를 납부했어야만 합니다.
한편 한국게임산업협회 정관상 임원의 업무에는 기획이라는 업무 자체가 없습니다. 게임산업협회가 각 대표사들의 연합체인 만큼 대부분의 업무는 실행기구인 사무국을 통해서 진행되며 임원의 업무는 재산 상황에 대한 감사나 이사회 운영과 그 업무에 대한 감사 등으로 기획 업무를 별도의 임원의 직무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게임산업협회 임원들은 정관상 상임이사를 제외한 모든 임원이 보수를 받지 않고 실비만 지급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김건희 씨만 무보수이기 때문에 특별한 직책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은 자료를 토대로 저희는 김건희 씨의 한국게임산업협회 이사 근무 이력이 허위일 가능성에 대해 재차 의혹을 제기하고자 합니다. 또한 김건희 씨가 이번 의혹에 대해 진정으로 해명하기를 바란다면 한국게임산업협회 정회원이 되기 위한 회비 납부 내역이라도 제출해 주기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오늘 이 내용은 그동안 제기된 허위 경력에 관한 의혹들 중 단 한 부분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부디 추가적인 의혹이 나오지 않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나온 것에 대한 윤석열 후보와 김건희 씨는 정직하고 정확한 답변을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김건희 씨의 의무이며 국민들의 알 권리입니다. 이상으로 김건희 씨 한국게임산업협회 경력에 관한 의혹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게 자료 주신 거 보면 기간이 그 법인이나 이런 거 명단에 이제 없, 없잖아요. 명단이 아니고요.
네.
근데 혹시 뭐 추가로 이후에 뭐 정회원이 됐을 가능성이나 이런 거는 전혀 좀 없는 건가요? 물론 본인 경력보다는
게임산업협회 확인한 바로는 아직까지 전혀 없고요.
아, 그 이후에도 추가로 뭐 정회원
음, 그것도 마찬가지, 예, 뭐 애니메이션 쪽도 마찬가지고요. 뭐 다른 이야기지만, 예. 네, 드리겠습니다.
네네, 요거는 받았어요. 네네네.
전혀 이름이 없으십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희 예,
어, 네네네.
네.
전화드리게 말씀 주시면 전달드리겠습니다.
어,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저희 첨부 자료는 이따가 저희 다 보도 자료로
아, 네네네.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잘 지내시죠?
아,
안 맞아.
네.
아,
저한테.